옛날 강진의 어느 작은 마을, 선옥의 집 앞마당은 아침부터 고소한 기름 냄새와 왁자지껄한 웃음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선옥의 집에 모인 마을 사람들과 현감은 저마다 술을 마시거나 음식을 먹으며 잔치를 즐기고 있었는데, 이날은 바로 선옥이의 하나뿐인 아들 갑수가 한양에서 과거 시험에 장원 급제를 하여 돌아오는 날이었기 때문이었지요.
어이 동철이, 저기 마을 오기 쪽 좀 보시게. 저 지금 오는 것이 바로 갑수 아니요?
아이고, 갑수가 맞구만 맞아. 그나저나 우리 이 작은 강진에서 장원 급제자가 나오다니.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겠구만.
잠시 후 말을 타고 집에 도착을 한 갑수는 곧장 어머니 선옥에게 달려가 우선 큰절을 올렸습니다.
어머니, 제가 이제야 돌아왔습니다.
오냐 내 새끼. 거 먼 길 다녀오느라 고생 많았구만. 그나저나 네가 장원이라니 참말로 내 평생의 한이 다 풀리는 것 같구나.
어머니에게 인사를 마친 갑수는 곧이어 자신을 기다리고 있던 현감에게도 다가가 정중하게 인사를 올렸지요.
현감나리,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구만요.
참말로 고생 많았네 갑수. 자네는 우리 강진의 자랑이네. 내 말이요, 오늘 자네가 오는 것을 축하하기 위해 여태 아꼈던 술까지 다 가지고 왔구먼 그래.
현감나리 그리고 마을 어르신들, 사실 말입니다. 여러분께 제가 장원 급제를 한 것보다 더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아니, 장원급제보다 더 기쁜 소식이라니 도대체 어떤 소식이길래 그러는가?
갑수의 말에 왁자지껄하던 잔칫집이 순식간에 조용해졌고, 갑수는 옷소매에서 붉은 인장이 찍힌 두루마리 하나를 꺼내 들고서는 입을 열었지요.
임금님께서 홀몸으로 저를 키워주신 어머니의 정절에 감동하시어 특별히 어명을 내리셨구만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를 위해 저희 마을 입구에 열녀문을 세우라는 어명입니다요.
아니, 그게 참말인가? 세상에 장원급제도 모자라 거기에다가 열녀문이라니. 이것은 우리 고을 역사상 처음 있는 경사로구만.
얼쑤, 아 우리 마을에 열녀문이라니. 이제 그 산 너머 마을 사람들이 배가 좀 아프시겠구먼.
마당은 금세 만세 소리로 떠나가는 듯했고, 사람들은 갑수와 선옥 모자를 둘러싸고 칭찬을 쏟아내느라 정신이 없었지요. 하지만 그 소식을 듣고 웃지 못하는 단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은 다름 아닌 갑수의 어머니 선옥이었습니다.
와, 웜에 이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이란 말이냐. 열녀문이라니. 그 그것은 안 되는 일이구먼.
시간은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선옥의 삶은 참으로 기구했습니다. 그녀는 강진에서도 알아주는 부유한 선비에게 시집을 갔으나 혼인한 지 채 일 년도 되지 않아 남편은 원인 모를 깊은 병을 얻고 말았지요. 그녀는 남편을 살리기 위해 백방으로 알아보며 좋다는 약은 다 써보았지만 결국 남편은 세상을 떠났고 약값으로 재산만 전부 탕진해버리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선옥은 꽃다운 나이에 빈털터리 청상과부가 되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내 팔자야. 시집 온 지 일 년도 안 되어 과부 신세라니. 이제 나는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야 한단 말인가.
선옥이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막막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눈물로 나날을 보내던 그때 갑자기 그녀의 속이 뒤집히는 듯 하더니 심한 헛구역질이 올라왔습니다.
오,
그녀는 슬픔에 겨워 체한 것인가 싶었지만 뱃속에 뭔가 느껴지는 것이 느낌이 평소와는 달랐지요.
와, 웜에 이것이 혹시
그녀는 파르르 떨리는 손으로 배를 조심스레 감싸 안으며 멍하니 중얼거렸습니다.
서방님이, 서방님이 야속하게 가시면서 내 몸에 당신 핏줄 하나 심어두고 가신 것이란 말인가. 당장 입에 풀칠하기도 막막한 이 처지에 덜컥 애가 들어서다니. 아이고, 하늘님도 참으로 얄궂으십니다요. 이 모진 세상에 서방님도 없이 나보고 어찌 살라고 애까지.
뱃속의 생명을 확인하자 그녀의 막막함은 오히려 더 큰 절망으로 변했습니다. 당장 끼니를 이을 쌀 한 톨 없는 빈털터리 신세로 유복자를 낳아 천대받으며 키울 생각을 하니 선옥의 눈앞은 캄캄해졌지요.
아, 아무래도 안 되겠구만. 차라리 내가 서방님 곁으로 가는 것이 낫겠어.
선옥은 자신의 기구한 팔자를 비관하며 몇 날 며칠을 방에서 눈물로 지새우다 결국 모진 마음을 먹고 발걸음을 집 뒷산의 가파른 절벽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그녀가 모든 것을 포기한 채 허공으로 몸을 던지려고 하는 순간
멈추시오, 보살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우레와 같은 고함 소리가 들리더니 누군가 선옥의 옷자락을 낚아채 뒤로 확 잡아당겼습니다. 그곳에는 스님 한 분이 거친 숨을 몰아쉬며 서 있었는데 마침 근처 절에서 수행을 마치고 내려오던 길에 선옥을 발견한 것이었지요.
스, 스님 저를 좀 내버려 두시면 안 되겠습니까? 도저히 살 길이 보이지 않아 막막해서 그럽니다.
선옥의 말에 스님은 안타까운 눈빛으로 그녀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러다 스님은 그녀에게서 무언가 강렬한 기운을 느낀 듯 고개를 갸웃거리더니
보살님, 잠시 실례를 범하겠습니다.
하고는 조심스레 선옥의 배 근처에 손을 가져다 대고서는 무엇인가 심상치 않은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지요.
허, 아주 큰일이 날 뻔했습니다, 보살님. 제 법명은 운학이라고 하는데 여태까지 제가 수행을 하며 많은 사람을 보았으나 보살님 뱃속의 아이처럼 범상치 않은 기운은 처음 느껴봅니다.
스님, 그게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요?
이 아이는 장차 나라의 기둥이 될 만한 큰 인물입니다. 아, 이렇게 뱃속에서부터 서광이 비치고 있는데 어찌 어미된 도리로 천년을 끊으려 하십니까?
하, 하지만 스님, 당장 입에 풀칠할 것도 없는 처지인데 제가 어찌 이 아이를 키울 수 있겠습니까?
보살님, 힘들고 고되더라도 부디 이 아이를 지켜주십시오. 이 아이가 훗날 보살님의 눈물을 닦아줄 터이니 제 말을 꼭 믿으셔야 합니다.
그제서야 선옥의 마음속에 있던 죽음의 그림자가 조금씩 걷히기 시작하였고 그녀는 다리에 힘이 풀려 땅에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하였지요.
하하이고, 참말로. 스님, 이 못난 어미가 죽을 죄를 지을 뻔했습니다. 앞으로 아무리 힘들어도 이 뱃속의 아이만큼은 반드시 살려내겠습니다.
스님의 말 덕분에 그녀의 뱃속의 아이는 더 이상 절망이 아닌 남편이 남기고 간 마지막 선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시간이 흘러 아들 갑수를 낳게 된 선옥. 그녀는 아들을 낳은 이후 슬픔에 잠겨있을 시간조차 사치라고 생각했는지 이를 악물고 양팔을 걷어 붙였지요.
그래, 장차 나라의 큰 기둥이 될 아이라는데 내 무슨 일을 해서라도 이 아이는 남부럽지 않게 공부를 시킬 것이구먼. 아, 양반 체면이 밥을 먹여주나.
그리하여 선옥은 양반의 체면도 내려놓고 오로지 아들을 위해 헌신하기 시작하였는데 낮에는 부잣집을 찾아다니며 굳은 허드렛일을 도맡아 하고 밤에는 침침한 호롱불 아래서 삭바느질을 하며 밤샘 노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아끼고 아낀 돈은 전부 아들 갑수의 교육비로 썼는데 그런 선옥의 정성이 하늘에 닿았는지 아니면 그 옛날 운학 스님의 예언이 들어맞은 것인지 갑수는 자라면서 글 공부에 남다른 재능을 보였지요.
아이고, 갑수 어머니 오셨습니까?
훈장님, 우리 갑수가 거 말썽이나 피우지 않는지 걱정이 되어서 서당에 들러봤습니다. 부족한 아이니 부디 엄하게 가르쳐 주십시오.
부인 무슨 말씀을 그리 하십니까? 제가 여태 아이들을 가르치며 갑수 같은 신동은 처음 봅니다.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깨우치니 아 가르치는 제가 다 신이 날 지경 아니겠습니까?
그 말이 정말입니까, 훈장님? 그저 저 듣기 좋으라고 하시는 말씀은 아니신지요?
하이고 그럴리가요? 가끔은 이 녀석이 저조차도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을 할 정도인데요. 갑수는 분명히 후에 크게 될 녀석이니 부인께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선옥은 서당훈장님의 칭찬에 그동안 남의 집 허드렛일을 하며 느꼈던 고단함이 한 번에 눈 녹듯 사라지는 듯 하였습니다. 이후 시간은 쏜살같이 날아가는 화살처럼 빠르게 흘렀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 갑수의 학식은 날이 갈수록 깊어져만 가 그는 열여섯 어린 나이에 초시에 덜컥 합격하였고 그로부터 삼 년 뒤 갑수가 열아홉이 되던 해에는 어머니 선옥이 꿈에 그리던 과거시험 대과에도 덜컥 장원 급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갑수는 마침내 어사화를 받게 되었고 임금님과의 대면하는 자리에서 질문을 받게 되었으니
내 역대 장원급 제자들을 수없이 보아왔으나 자네처럼 답안의 문장이 수려하고 그 뜻이 깊은 인재는 처음이로다. 도대체 어떤 스승에게서 가르침을 받았기에 그런 글을 쓸 수 있단 말인가?
전하 황공하옵니다. 저는 그저 강진의 작은 마을 서당에서 글을 익혔을 뿐 달리 유명한 스승을 모신 적은 없습니다.
허, 그럼 자네는 시골 서당에서 그토록 깊은 학문을 깨우쳤단 말인가?
임금님이 놀라워하며 묻자 갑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하오나 전하, 제게는 서당 훈장님보다 더 큰 스승이 있으니 바로 저희 어머니이십니다.
아, 아니 어머니가 스승이라니 그것이 무슨 말인가? 그래, 자세히 한번 말해보거라.
제 어머니는 시집온 지 일 년도 안 되어 청상과부가 되셨습니다. 이후 양반의 체면도 버리시고 남의 집 퍼드렛일과 바느질로 평생을 바쳐 저를 키우셨으니 아비 없는 자식이라 손가락질 받지 않게 하려고 당신은 굶으셔도 제게는 따뜻한 밥을 먹이셨고 당신은 무명천을 입으셔도 제게는 비단옷을 입히셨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제가 있는 것은 모두 제 어머니의 피와 땀 덕분 아니겠습니까?
갑수의 절절한 효심이 담긴 고백의 궁궐에 서 있던 신하들은 물론 임금님의 눈가에도 이슬이 맺혔지요.
그, 그 참으로 훌륭하도다. 자네의 그 뛰어난 학식보다 어머니를 향한 그 마음이 더욱 갸륵하고 아름답구나. 과인이 어찌 이토록 훌륭한 어머니에게 상을 내리지 않을 수 있겠는가?
임금님은 즉시 옆에 있던 도승지를 불러 엄숙하게 명을 내렸습니다.
들으라, 장원 급제자 갑수의 어머니 선옥은 세상 모든 어머니의 귀감이 될 만한 정절과 효행을 갖추었으니 나라에서 그 공을 치하하여 마을 입구에 열녀비를 세우고 열녀문을 건립하도록 하라. 이것은 과인의 어명이니 소홀함이 없도록 하라.
하, 하이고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전하.
그리하여 다시 이야기는 처음으로 돌아와서 갑수가 임금님께 하사받은 어명이 적힌 교지를 펼쳐 보이자 현감과 마을 사람들은 그야말로 잔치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허, 참으로 경사로다 경사야. 우리 고을의 열녀문이 세워지다니 이것이 강진의 자랑이 아니고 무엇이겠느냐?
모두가 기쁨에 취해 웃고 떠드는 사이 오직 단 한 사람. 갑수의 어머니인 선옥이의 얼굴만은 먹구름이 잔뜩 낀 것처럼 어두웠습니다. 그녀는 축하 인사를 건네는 사람들의 손길도 피한 채 부들부들 떨고만 있었지요.
갑수야, 나는 열녀비고 열녀문이고 나 싫다.
예? 어머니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열녀문이 싫다니요?
갑수는 선옥이의 뜻밖의 말에 재기를 의심하며 재차 물었습니다.
어머니, 이건 임금님의 어명입니다, 어명. 게다가 우리 고을의 열녀문이 세워지면 아나라에서 쌀도 나올 뿐만 아니라 세금도 면제해주는 등 혜택이 얼마나 많은데 이 일을 어찌 거부하신단 말입니까?
갑수야, 나는 말이다. 어명이 아니라 저승의 염라대왕이 와서 명령한다고 해도 열녀비는 싫구먼. 아, 싫은 것은 싫은 것이요.
선옥이의 완강한 태도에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하자 갑수는 서둘러 어머니를 안방으로 모시고는 방문을 걸어 잠그며 어머니께 다시 물었지요.
어머니, 이것이 참말로 가문의 영광이 되는 일인디 왜 자꾸만 싫다고 하시는 겁니까요? 어디 속 시원하게 이유라도 말씀해 주셔요.
갑수야, 내가 꽃다운 나이에 시집와서 이날 이때까지 오직 너 하나 잘 되기만을 바라며 뼈가 부서져라 일만 하며 살았는데 말이다. 아, 이제 너도 이렇게 훤칠하게 장성하여 과거 시험에 장원 급제까지 했으니 어미로서 내 할 도리는 다 한 것 아니냐? 그러니 나도 이제 내 인생을 좀 살아봐야 하지 않겠느냐 이 말이다.
네? 어머니 인생이라뇨?
선옥은 얼굴을 살짝 붉히며 말을 이었습니다.
나도 너미에게 이전의 여자구먼. 그러니 더 나이가 들기 전에 악어 사랑도 다시 해보고 남들처럼 지지고 볶고 살아보고 싶다 이 말이제. 그러니 그 열녀빈지 뭔지로 내 남은 인생의 족쇄를 채우지 말아다오.
그, 그 말씀은 어머니, 혹시 마음에 두신 분이라도 계신 겁니까?
선옥은 옷고름을 만지작거리며 수줍게 대답을 했지요.
그 그려. 내 사실 훈장님을 마음에 두고 있었구먼.
예. 후, 훈장님이요? 지금 제가 다녔던 서당 훈장님을 말하시는 거랍니까요?
그래, 그동안 내가 서당에 떡 해 나르고 할 때 훈장님이 참 따뜻하게 나를 대해주셨구만. 그래서 너가 과거에 급제해서 자리라도 잡게 되면 우리 둘이 조촐하게라도 혼례를 올리기로 약조를 했단다.
아, 아이고 맙소사. 훈장님과 어머니가.
갑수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존경하는 스승님과 어머니가 서로 정을 나누는 사이였다니. 하지만 놀라움도 잠시. 더 큰 문제가 갑수의 머릿속을 강타했지요.
어머니의 마음은 알겠습니다만 그럼 어명은 어찌합니까? 이미 임금님께서는 열녀비를 세우라 명하셨는데 어머니께서 훈장님과 재혼을 하시면 어명을 어긴 죄로 우리 집안이 풍비박산 날 수도 있습니다.
어머니의 폭탄 선언을 듣고 방을 나온 갑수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마당 한가운데 우두커니 서서 발만 동동 구를 뿐이었습니다. 현감과 마을 사람들은 그런 갑수의 표정을 보고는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 서로 눈치만 살폈지요.
하이고 이거야 어명을 거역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평생을 고생하신 어머니의 소원 역시 무시할 수도 없으니 이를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갑수가 한참을 고민하고 있던 바로 그 순간
허허, 잔치집에 풍악소리는 없고 웬 땅 꺼지는 한숨소리만 가득한가?
대문 밖에서 걸걸한 목소리가 들려왔고 사람들이 길을 터주자 스님 한 분이 성큼성큼 들어왔으니 그는 바로 십수년 전 절벽 위에서 선옥을 구해준 운학 스님이었지요.
스님 오셨습니까? 참으로 난처한 일이 생겨 죽을 맛입니다.
갑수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스님에게 달려가 절을 올리고는 그간의 자초지종을 털어놓았고 묵묵히 이야기를 듣던 운학 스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흠, 그렇구먼. 한평생 자식만을 위해 희생한 어머니가 뒤늦게 찾은 사랑을 지키겠다는데 그것을 어찌 막을 수 있겠는가? 그 심정이 충분히 이해가 가네. 허나 하늘 같은 임금님의 어명을 어기면 큰 화를 입을 테니 하이고 참으로 난감한 일이로다.
스, 스님, 뭔가 좋은 수가 없겠습니까?
현감의 물음에 한참 동안 깊은 고민에 빠져있던 운학 스님은 무릎을 탁 치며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세. 사람의 힘으로 결정할 수 없을 때는 응당 임금님보다 더 높은 분에게 결정을 맡겨야 하지 않겠는가?
임금님보다 높은 분이라니. 세상에 그런 분이 어디 있단 말인가?
사람들이 운학 스님의 말에 웅성거리기 시작하자 스님은 손가락으로 파란 하늘을 가리키며 말했지요.
누구긴 누구야, 바로 저 하늘이지. 하늘의 뜻에 맡겨보자는 것일세.
저기 마당 한 구석에 걸려있는 젖은 빨래가 보이시오. 내일 아침 해가 뜨기 전까지 저 빨래가 바짝 마른다면 그것은 하늘이 어명을 따르라는 신호를 보낸 것이고, 만약 내일 아침까지도 저 빨래가 마르지 않고 젖어 있다면 그것은 하늘이 어머니의 새 인생을 허락한 것이니 그때는 갑수 자네가 임금님께 잘 말씀드려 어머니의 뜻을 따르도록 하시게. 어떻소?
스님이 말을 마치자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하늘과 빨래를 번갈아 쳐다보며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스님도 참 짓궂으시네. 지금이 어떤 계절인가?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이 아닌가?
그러게 말일세. 아, 이렇게 날씨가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바람도 살랑살랑 부는데 밤사이에 빨래가 안 마를 리가 있나?
결국 스님께서는 어명을 따르라고 점잖게 어머니를 타이르시는 게구먼. 역시 지혜로우셔.
사람들은 운학 스님이 어명을 거역할 수 없으니 선옥이 포기하도록 유도하는 것이라 생각했고 갑수 역시 스님의 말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말했지요.
스님 참으로 명쾌한 해결 방안입니다요. 그럼 내일 아침 빨래를 확인하고 결정하겠습니다.
이후 북적거리던 손님들이 모두 돌아가고 시간은 흘러 고요한 밤이 찾아왔습니다. 하늘에 커다란 달이 휘영청 떠오르자 갑수는 잠자리에 들기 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마당을 내다보았지요.
허, 별도 총총하고 바람도 이리 좋으니 내일 아침이면 빨래가 바짝 말라 있겠구나. 스님 말씀대로 이제 아무 문제 없이 순리대로 흘러가겠소.
그렇게 갑수는 내심 안도하며 잠을 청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 조화일까요? 밤이 깊어 자정이 조금 지날 무렵 멀쩡하던 밤 하늘에 시커먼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사방이 칠흑 같은 어둠에 휩싸였고 하늘에서는 천둥 소리와 함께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니 이게 무슨 소리라냐?
잠결에 빗소리를 들은 갑수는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나서는 마당으로 나갔습니다. 밖에는 가을 비치고는 제법 굵은 장대비가 하늘에서 쏟아지고 있었고 말려두었던 빨래는 비에 젖어 축 늘어진 채 물을 뚝뚝 흘리고 있었지요.
허, 참으로 기이하도다. 아, 가을 가뭄이라 할 정도로 메말랐던 하늘에서 어찌 이런 비가 내린단 말인가. 이것이 정말로 하늘이 우리 어머니의 가여운 인생을 살피시오 행복하게 살라고 비를 내려주는 것이란가. 그나저나 이렇게 되면 이 일을 임금님께 어찌 아뢰어야 한단 말인가.
약속은 약속인지라 어머니가 훈장님과 재혼을 하는 것을 막을 명분이 사라진 갑수. 하지만 그의 마음에는 비구름보다 더 큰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며칠 후 갑수는 한양의 궁궐로 돌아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임금님을 뵙자 저절로 다리가 후들거리고 등줄기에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그리하여 갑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간신히 용기를 내어 입을 열었지요.
저 전하, 소인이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아니, 금이 환향하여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고 오라 했거늘 어찌 사색이 되어 돌아왔는고? 혹시 열녀비를 세우는데 무슨 문제라도 생겼느냐?
갑수는 마른 침을 다시 한번 꿀꺽 삼키고는 강진에서 있었던 일을 하나도 숨김없이 고했습니다.
갑수는 이제 자신은 어명을 거역했으니 불벼락이 떨어질 것이라 생각하고 감히 고개를 들지도 못하였지요.
허허허, 이거야 과연 하늘이 내린 효자의 하늘이 돕는 어머니로다.
임금님의 인자한 목소리에 갑수가 깜짝 놀라 고개를 들자 임금님은 따뜻한 눈빛으로 갑수를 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갑수야, 너는 두려워할 것 없다. 내 비록 이 나라의 임금이라 하나 어찌 내 뜻이 하늘의 뜻보다 높을 수가 있겠느냐. 맑은 가을 하늘에 비를 내려 그 뜻을 보여주셨는데 내가 어찌 열녀비를 내리겠다 고집하겠는가.
저 전하.
그러니 갑수야, 너의 어머니에게 자신의 행복을 찾아 새로운 삶을 살도록 전하거라. 이것은 하늘의 뜻이자 또한 과인의 뜻이니라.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전하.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임금이 따뜻한 목소리로 새로 어명을 내리자 갑수는 감격에 겨워 눈물을 흘리며 바닥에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이후 이듬해 꽃피는 춘삼월, 강진에는 또 한 번의 잔치가 벌어졌으니 바로 선옥이와 서당의 훈장님이 마을 사람들의 축복 속에 혼례를 치르게 된 것이었지요. 이후 임금은 이 새로운 부부를 위해 마을의 열녀비 대신 아주 큰 서당을 지어주었고 선옥이와 훈장님은 그곳에서 아이들의 글 읽는 소리를 들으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의 고전여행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하지만 긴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항상 가정의 평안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